안녕하세요. 지금 엄청 캄캄해졌거든요. 캄캄해졌는데 어제도 올려다가 못 와가지고 또 오늘도 못 와서 또 캄캄해졌다 안 하면 자꾸 미뤄질 것 같아서 캄캄해도 와야 되겠더라고요. 애타게 기다릴 텐데 오늘은 길냥이를 또 밥 주고 가야지. 또 자꾸 미루다 보면 한도 끝도 없고 영영 안 오게 되니까. 그래도 오늘은 제가 조금 두통이 있거든요. 몸이 추우면서 아프거든요. 그래서 두통약 좀 먹고 나왔는데 근데 조금 뭔가 몸이 좀 안 좋네요. 아마 며칠 내에 굶어서 그런지 몸이 좀 비실비실합니다. 그래도 밥은 챙겨줘야 돼서 나왔네요. 아휴, 밥은 챙겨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나왔는데 자꾸 미루다 보면 한도 끝도 없어서 그래서 오늘은, 오늘은 주고 가야겠다 싶어가지고 왔네요. <laughs> 이 추우면 운동하신 분이 있으시나? 그래도 마음이라도 편해야지. 계속 미루다 보면 한도 끝도 없고 애가 터질 텐데, 그렇게 기다릴 텐데. <laughs> 어, 왔어? 아이고, 쫓아왔어? <laughs> 세상에.
배고팠어요. 밥 줄게. 배고팠어? 응? 안 해줘? <laughs> 응. 기다려봐. 줄게. 응? <laughs> 줄게. 잠깐만 기다려보고 있어요. <laughs> 배고팠지?